동작 도전, 뜀틀 운동, 손 짚고 다리 벌려 뛰어넘기. 안녕하세요. 이도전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과 사 학년 체육 도전 단원을 같이 공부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는 네이버 클로바 더빙에서 제공한 에이아이 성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의 수업과 관련된 그림과 사진은 지학사 출판사, 천재 출판사, 비상출판사, 동아출판사가 만든 사 학년 체육 교과서에서 참고하였습니다. 이 영상은 교육활동 외에 활용하면 안 됩니다. 뜀틀 운동에는 어떤 동작이 있을까요? 뜀틀 운동에는 손 짚고 다리 벌려 뛰어넘기, 뜀틀 위에서 앞, 구르기 등이 있습니다. 뜀틀 운동의 기본 동작을 익혀봅시다. 손 짚고 다리 벌려 뛰어넘기를 알아봅시다. 먼저 뜀틀 운동의 기본 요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뜀틀 운동은 도움 닫기, 발구르기, 손짚기, 공중 동작, 착지의 다섯 가지 동작으로 구분됩니다. 뜀틀 운동의 기본 요소는 뜀틀 운동의 구분 동작으로 한순간에 빠르게 이동하면서 동작이 이어집니다. 뜀틀 운동의 기본 요소, 구분 동작의 시작, 도움 닫기. 뜀틀을 높게 멀리 뛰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속도가 있어야 합니다. 도약력을 얻기 위해 가속도를 붙이면서 달려오다가 발구르기 삼에서 사 보 전부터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여 수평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순서, 발구르기, 도약력을 결정짓는 매우 매우 중요한 동작입니다. 도움닫기에서 달리는 속도를 그대로 이용해야 큰 도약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발구르기 직전에 스텝을 크게 하여 힘차게 뛰어올라 구름판을 밟도록 합니다. 손짚기, 뜀틀에 손을 짚는 방법에 따라 뜀틀 동작의 기술 수준이 달라집니다. 손을 짚을 때 팔은 똑바로 펴서 짚어야 하며 목표하는 동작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몸을 높이 띄워야 합니다. 손을 뜀틀 끝에 짚어야 점프를 높이 할 수 있어서 공중 동작으로 연결하기가 쉽습니다. 공중 동작, 구름판을 밟고 공중에 떠 있는 동안의 동작을 말하며 뛰어넘기와 돌아넘기가 있습니다. 정확한 공중 동작은 균형 잡기와 착지에 큰 영향을 줍니다. 착지는 바닥에 내리는 동작으로 뜀틀 운동 평가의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착지할 때에는 몸의 충격을 줄이기 위하여 발목 관절, 무릎 관절, 고관절을 적당히 굽히고 팔을 앞, 옆, 위로 들어 균형을 잡아줌으로써 안정되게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손 짚고 다리 벌려 뛰어넘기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뜀틀 운동의 기본 요소에 맞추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움 닫기, 구름판을 향해 뒤쪽에서부터 달려옵니다. 발구르기, 양발을 동시에 굴러 구름판의 삼분의 이 지점을 밟고 뜀틀 위로 뛰어오릅니다. 손짚기, 손 짚을 곳을 바라보면서 양팔을 뻗어 뜀틀의 삼분의 이 지점을 양손으로 짚습니다. 공중 동작, 몸을 앞쪽으로 당기면서 다리를 벌리고 무릎을 펴서 뜀틀을 넘습니다. 착지, 가슴을 들고 허리를 펴서 착지합니다. 이때 무릎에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살짝 굽힙니다. 특히 손 짚고 뛰어넘기를 할 때는 손으로 뜀틀에 약 삼분의 이 지점을 짚어야 다리가 걸리지 않습니다. 동작별로 알아보았습니다. 단, 운동 특성상 한순간에 빠르게 이동하면서 동작이 이어져 구분 동작으로 연습하기는 어렵기에 동작 간에 서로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실제 영상으로 손 짚고 다리 벌려 뛰어넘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뜀틀 운동의 기본 요소, 구분 동작 설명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움 닫기, 발구르기, 손 짚기, 공중 동작, 착지. 구름판을 향해 뒤쪽에서부터 달려옵니다. 양발을 동시에 굴러 구름판의 삼분의 이 지점을 밟고 뜀틀 위로 뛰어오릅니다. 손 짚을 곳을 바라보면서 양팔을 뻗어 뜀틀의 삼분의 이 지점을 양손으로 짚습니다. 몸을 앞쪽으로 당기면서 다리를 벌리고 무릎을 펴서 뜀틀을 넘습니다. 가슴을 들고 허리를 펴서 착지합니다. 이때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살짝 굽힙니다. 그리고 손 짚고 다리 벌려 뛰어넘기를 할 때 실제 바라보는 시선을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특히 발구르기와 손 짚기를 주의 깊게 보세요.